안녕하세요 여러분, 뉴뉴의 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올리요.
네, 무서운 이야기.
저번에 편집을 다 못해가지고 못 올렸어요.
무, 무서운 이야기 삼?
어, 쓸걸?
삼, 사. 자,
이 아니면 삼이에요.
이건 좀 길어요. 근데 제가 쌀라쌀라쌀라 엄청 목소리가 못 알아들어서 좀 중요한 부분을 좀 짧게 말해볼게요.
약간 좀 저번처럼 요 붙이지 마요.
네. 자, <clears throat> 어, 어.
<laughs>
아, 유진, 유진이라는 애가 있었는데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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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진이라는 애가 있어, 어.
아, 있었는데.
네, 유진이라는 애가 있었는데, 걔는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걸 진짜 좋아해.
응,
막 공부할 때 필요한 자료를 도서관에서 딱 피, 있고, 그리고 누구 관계없이 할 수 있잖아.
응,
그래서 도서관에서 막 인터넷 자료도 검색하고 했는데, 그때 어느 때처럼 이제 좀 어둡고 깜깜하고 비가 오는 날 어느 때처럼 이제 도서관에 들려서 갔는데 뭔가 그때부터 기운이 달랐대. 이게 퇴마사인가 봐?
응. 어?
기운이 달렸, 기운이 달랐대.
응,
이러면서 걔 손 옆에 부적이 달려 있었대. 유진이.
응,
그리고 쿠키, 그, 그, 알, 그, 걔 특징이고요. 그리고 걔 옆에 어, 검은 티를 입고 이렇게 모자를 쓰고 얼굴을 가리는 그런 애가 책을 보고 있었대. 그래서 내가 자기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유진이가 그래서
응. 아, 내 거 뺏어갔어.
유진이가 그래서 안녕 친구야 같이 책 볼래 했는데 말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
뭐,
그래서
뭐해?
어, 어디까지 말했었지?
몰라. <laughs> 그, 같이 할래 하는데 말이 없었어.
어, 말이 없었어요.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그냥 무심코 그냥 걔 앞에서 책을 읽고 있었죠. 근데 걔가 이상한 점은 책을 아무리 한 페이지가 길어도 삼십 분을 지나도록 책장을 안 넘기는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해서 얼굴을 들여다보니까 하얗게 얼굴이 질려있고, 아, 얼굴 그 눈, 코, 입이 아예 없었고, 그리고 눈 감는 것처럼 되어 있고 살짝 죽은 것처럼 죽은, 죽은 것 같다, 죽은 것 같았대.
응,
근데 걔가 갑자기 말을 하는 거야.
응,
안녕! 이러면서 목소리 겁나 밝아. 그래서 안녕! 막 이러면서 그랬던 거지.
응,
유진이한테. 그래서 우리 같이 책 볼래? 이러면서 손을 끌고 <clears throat> 손을 끌고
응.
이제 책을 고르고 있었는데 무서운 이야기가 때마침 나온 거야. 그래서 무서운 이야기 같이 볼래? 그리고 책장을 딱 넘기면서 걔가 말해줬는데 어쩌고저쩌고 살라살라 얼굴이 하얀 애가 있었어요. 죽은 것 같았고 눈, 코, 입이 없었지만 말을 하고 있었어요. 이랬는데 어, 걔가 누구지 하니까 이 책에 있는 주인공 바로 나야. 그러면서 이제 너 얼굴을 먹고 표정을 얻어내야겠어. 그러면서 자기를 먹었대.
끝.
끝.
아, 아. 자, 뉴, <laughs> 뉴바이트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뉴바이.
유바인.
일요일에 되면은 영상.
머리는 왜 이 모양이냐면 드라이기를 말려서 이렇게 좀 사자, 사자, 사자처럼.
얘가 이사한 겁니다. 얘 머리 잘랐대요.
언제적 건데요?
<laughs> 안녕.
안녕히 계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